잘 접어서 또 뒤집었어. 그래서 또 이것도 또 잘 접어서 이렇게 뒤집었어. 그리고 딱 하고서 자, 그래서 자, 호 한번 불어줘. 호. 오, 그래? 하랑이의 입김이 들어갔어, 이게. 자, 하랑이의 그 마술의 입김이 들어갔나 한번 볼까? 자, 또 폈어. 어? 이것도 하나 핀 거야. 자, 또 폈어. 자, 마지막에 이제 빨간색. 아까 마지막에 빨간색이었지. 아까 마지막에 빨간색 이 속에 뭐 집어넣었죠?
예수님.
예수님 집어넣었지.
기억력 좋네.
아, 예수님 집어넣는데 예수님 나와야 되는 거잖아, 예수님. 그지?
기억력 좋네, 그지?
예수님. 야, 하랑아. 아까 예수님인가?
하랑아.
아까 무슨 색이었지, 이 속에? 어?
빨간색.
빨간색이었어요. 뭐 있나 봐봐.
똑똑하다.
오, 노란색이지? 오, 이거 뭐야? 오, 천국이네.
와, 와. 어.
오, 예수님 믿으면 천국이 됐어.
천국이에요, 그래.
오. 예수님 믿으면 천국에 간대.
네.
어? 잘 모르겠어?
네, 그래.
큰할아버지하고 같이 지내면은 알게 돼.
이제 참.
자,
신기하네. 신기하다.
그다음에.
신기하다.